안녕하십니까. 매체 평가하며 읽기 신사고 10-1입니다. 어머니 이걸로 했네. 자, 이거는 뭐냐면요. 자, 우리 매체라는 게 뭡니까? 뭐 인터넷 매체도 있고 아니면은 뭐 종이에 쓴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매체로 존재를 하죠. 여기 써 있네요. 인쇄 매체, 방송 매체, 통신 매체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럼 이런 종류가 있는데 이런 매체들은 이것들은 뭐냐면 타인과 소통하는데 매개체가 됩니다. 그래서 매개체에서 개자 빼면 매체죠? 그럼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런 거를 무조건적으로 다 가지고 올 거야? 아니죠. 평가하면서 읽어야 됩니다. 이게 맞는지 틀리는지 우리가 봐야 돼요. 그래서 보십시다. 우리는 많은 사람들과 다양한 매체를 통해 소통을 하며 살아갑니다. 신문, 잡지와 같은 인쇄 매체, 라디오, 텔레비전과 같은 방송 매체, 인터넷과 같은 통신 매체 등의 매체는 변화와 발전을 거듭하고 있으며 이러한 매체를 통해 의사소통은 우리의 일상이 된 지 오래입니다. 우리는 매체를 통하여 많은 양의 정보를 접하고 있는데 이러한 매체에는 필자의 특정 관점이 들어갈 수 있어요. 매체에서 개인이나 집단의 견해를 드러내는 방식을 이해하고 매체를 비판적으로 읽어야 하는 까닭이 여기에 있다라고 합니다. 자, 밑줄을 쳐야 됩니다. 매체에는 필자의 특정 관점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다 맞는 게 아니야. 무조건 다 중립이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매체를 비판적으로 읽어야 하는 까닭입니다. 요게 그래서 얘가 하는 말이 다 맞는 게 아니고 우리는 다 여러 가지를 봐야 된다는 소리죠. 예를 들어 많은 사람들은 신문기사나 텔레비전 뉴스가 사실만을 객관적으로 보도한다고 믿어요. 그러나 여기 담긴 내용에는 객관적인 사실 외에 기자나 편집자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도 포함합니다. 그리고 이게 객관적이지 않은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팩트만 넣은 게 아니라 그냥 뭐 글 쓰는 사람이, 그러니까 기사를 쓰는 기자가 아 이것도 중요한 것 같은데 하면 그냥 넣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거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광고 같은 거 있잖아요. 그래서 기업이나 개인, 단체의 특정 의도가 담겨있다. 존내 뉴스 같은데 읽고 보면 광고인 거 개 많습니다. 이런 거. 그래서 옆에 이거 있죠? 그래서 우리는 매체에 담긴 내용과 이를 표현하는 방법을 꼼꼼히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컨대 신문을 읽을 경우 이런 거를 봐야 돼요. 아, 이거 다 외워야 돼. 표제 본문 사진. 신문은 표제 본문 사진으로 되어 있죠? 그 다음에 광고는요. 문구 이미지로 되어 있습니다. 광고예요. 그래서 이런 걸 보고 이때 파악해야 할 게 필자의 관점 무엇인지, 어떻게 표현했는지, 편견에 치우친 부분인지. 야, 이거 씨, 왜 밑줄 안 쳐지냐 여기. 이거 하나, 그 다음에 어떻게 표현하는지 봐. 그 다음에 이거 세 개 해야 됩니다.
이렇게 쭉 판단하며 읽어야 한다. 그래서 하나, 둘, 셋. 이거 꼭 알아두세요. 그래서 이상에서 살핀 바와 같이 우리는 매체 읽을 때 필자의 관점이 타당하고 공정한지 효과적이었는지 적절하게 판단하고 비판적으로 수용하는 태도를 지녀야 합니다. 왜? 그래야 사기 안 당해요. 그리고 매체 평가한다. 어떻게? 그 새끼 생각이 타당하고 공정한가? 그 다음에 표현 방법이 효과적이고 적절한가? 자, 요것도 하시고요. 요거 우리가 왜 그렇게 봐야 돼? 특정 관점이나 의도를 가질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비판적으로 봐야 되고 비판적으로 보는 방법은 요겁니다. 그래서 직접 지문으로 볼게요. 자, 신문사설. 자, 그래서 보시면은 하나, 이 새끼가 뭐라고 얘기하면 저성장의 늪 벗어나려면 코로나 속도 늦춰야. 자, 어떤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이게 그리고 표제예요, 표제. 이게 표제입니다. 표제. 그래서 근데 여기서 보시면은 표제의 내용이 본문의 문제 해결 방안과 일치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뭔가 문제가 있는 거죠. 그래서 자, 봅시다. 저성장의 늪이라고 비유적 표현 썼죠? 비유적 표현. 그 다음에 저성장의 늪에서 벗어나려면 코로나 속도를 늦춰야 한다고 했는데 이렇게 뭐뭐에서 에서와 여기 를 조사를 이렇게 생략을 했어요. 그 이유는 뭐야? 간결 명료하게 제시하기 때문이죠. 자, 읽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애초에 이렇게 얘기하는 걸 보니까 우리는 고령화에 대해서 비판적인 글인 거, 고령화를 별로 그렇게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글인 걸 알 수가 있죠. 인구 고령화가 경제 재도약의 걸림돌이 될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다. 크리스틴 라가르드 국제통화기금, 그러니까 IMF 총재는 땡땡대 강연에서, 자, 그러면서 뭐야? 이런 누구야? 아이고 씨, 유명한 사람을 데리고 하는 게 뭐예요? 이게 나와 있죠. 권위 있는 전문가 기관에서 신뢰성을 높이고 있는 게 바로 뭡니까? 여기 부분이니까 스리락스 총재는 이겁니다. 권위 있는 전문가와 기관의 전망을 인용하여 글의 신뢰성을 높이고 있다. 이거 잘 안 보이겠다. 자, 요거 신뢰성을 높임. 땡땡대 강연에서 고령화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대한민국의 경제성장은 개 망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인구 고령화가 비단 우리나라만의 문제는 아니지만 우리 사회의 고령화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행되고 있다는 거는 변함이 없죠. 그리고 여기 막 구체적인 숫자까지 나오고 있죠. 그게 이제 요거야.
이런 것들 다 얘기하고 있다고. 아, 여기가 아니다. 왜냐면 그렇죠. 요거야. 내가 봤을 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구체적인 수치를 제시해서 설득력을 높이고 있는 데가 어디냐면요. 여기입니다. 이게 그래서 한국개발연구원 KDI는 우리나라 인구 감소 등으로 50년에서 60년에 경제성장률이 1.1%까지 떨어질 것이래요. 이는 저출산 고령화가 경제성장을 급속히 둔화시키는 요인임을 시사합니다. 세계 최저 수준의 출산율로 일할 사람은 줄어들고 있는데 부양해야 할 노인이 많아지면서 경제 악영향이랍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최저 수준이에요. 진짜. 근데 실제로 우리나라 지금 2015년에 1.24라고 나왔는데 얼마 전에 0.8 찍었습니다. 0.8명이에요. 이젠. 노동시장에 유입되는 2030은 줄어들고 인구 비중이 높은 베이비붐 세대의 은퇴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원인이 나왔죠. 이래서 우리가 점점 뭐가 되는 거야? 줄어들고 있는 겁니다. 뭐가? 인구가. 낳지는 않고 노인은 늘어나요. 그 결과 경제활동의 핵심 노동력이 줄어들면서 생산성이 떨어지고 소비가 줄어들어 경제 잠재력을 갉아먹는 등의 부작용이 생기고 있다. 이게 결과. 원인과 결과, 인과관계죠, 지금. 그래서 자, 이렇게 인과관계, 원인에 대한 결과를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이처럼요, 고령화의 부작용이 경제에 미칠 부정적인 파장을 줄이기 위해서는 양면 전략 구사하는 것이 효과적이다. 양면 전략의 첫째는 바로 다양한 노동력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여성 인력을 최대한 활용하고요. 우수한 외국인 인적자원 적극 유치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뭐야? 노동력 1, 노동력 2, 그 다음에 고령자들의 생산활동까지 이끌어내면서 해소해야 된대요. 그래서 노동력 부족 해소해야 한다. 근데 노동력 문제가 지금 일단 뭐. 그리고 두 번째 전략은 생산성을 향상하는 것이다. 두 번째래요, 이게. 그래서 지금 보시면 문제 해결 방안 1, 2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여기가 문제 해결 방안 1, 다양한 노동력을 확보. 아이고 씨. 어이 뭐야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으이씨. 다양한 노동력을 확보하는 거다. 그 다음에 생산성을 향상하는 것이다. 그렇죠. 생산력을 향상하는 것. 기업들은 연구개발 투자 늘리고 정부는 제도적으로 돈으로 지원해야 한다. 그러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랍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여기 봐봐. 이 새끼는 고령화 속도를 늦추라고 했죠. 근데 뭐야 이거는. 노동력 확보하고 생산성 향상하는 게 고령화 속도 늦추는 거야? 이게 문제입니다. 내용과 본문의 문제 해결 방안이 일치하지 않습니다.
내용에는요, 해결 방안은 그럼 고령화 속도 어떻게 늦춰야 돼요? 이랬더니 뭐야, 그냥 노동력 확보하고 생산성 향상하래. 뭔 소리야? 잘못했죠? 자, 그러면서 지금 뭐, 자, 아이고. 정리를 하면 고령화의 부정적 영향을 줄이기 위한 방안인데요. 고령화 속도 늦추는 거랑은 해결 방법이 맞지 않아요. 맞지 않음. 이렇게. 자, 그래서 일단은 이게 뭐야? 신문 사설이죠. 신문 인쇄 매체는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 외워야 됩니다. 참고로. 자, 인쇄 광고입니다. 인쇄 광고는 별게 없어요. 학생이야. 학생? 엄마 모시고 와. 왠지 알아? 헌혈해야 돼서요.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문구 있죠, 문구. 다양한 대상을 제시해서 누구나 참여할 수 있다는 인식 심어주고 어울리는 배경까지 설정해서 전달 효과 높였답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 문구가 이제 여기고 이미지가 여기 있죠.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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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그래서 학생한테 엄마 모시고 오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근데 엄마 모시고 와. 성차별적 인식을 심어줄 수 있대요. 왜? 부모님이라고 하는 게 낫겠죠? 엄마 말고 왜 엄마만 해? 부모님으로 바꾸세요. 아니면 뭐 엄마 아빠 아니면 아빠만 하든가. 그리고 여기 문구에 얘기를 하고 있죠. 도치법. 나눔의 기쁨 부모님과 함께 하자라고 해야죠. 그 다음에 69세까지 할 수 있고 호기심 유발하고. 밑에도 똑같아요. 김병장 어머니 모시고 와. 그래서 이제 군대고 여기서는 박과장 어머니 모시고 와. 누구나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얘기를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인쇄 광고 이렇게 하고 끝입니다. 정말 끝이에요. 그래서 뭐 여기 보시면 이제 텔레비전 뉴스 보도라고 하는 건데요. 뭐래? 어디에도 아빠를 모시고 오라는 말은 없습니다. 뭐 어쨌든 성평등에 위배된다 쓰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하면은 매체도 끝입니다. 별거 없습니다, 진짜로. 그냥 내용 보시고 왜 우리가 이걸 이렇게 비판적으로 읽어야 되는지 여기 있잖아요, 다. 편집자가 중요하다 생각하는 것이 포함되기 때문에 그럼 그 사람의 생각이 맞나 틀리나를 우리가 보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여기 아까 내가 찝은 거 외우라는 거 다 외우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